어, 나이가 먹은 내 입장에서 봤을 때는 되게 순수하게 보여요. 어, 귀엽기도 하고 아마 여기 좀 나이 좀 있으신 언니 오빠야들은 어, 그런 생각이 좀 들 거예요. 우리 은유가 아직 고등학생인데, 음, anyway 질문은 우리 은유 반 반장, 아, 반장 아가 아파서 어, 뭐 비실비실대고 뭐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은유가 걱정이 된 게네 어, 반장한테 톡을 했대요. 어, 아프지 마 자기. 어, 이거 석식 반찬 요렇게 나와서 자기, 어, 이거 뭐, 이거 보고 힘내 자기, 보셔요 여기요. 이렇게 끼를 떨었는데, 어, 일단은 우리 그 우리 자기 반장님이 어, 반장님이 어, 요거를 어, 보면은 어떻게 받아들이면 어떤 생각을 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어, 우리 참고로 이거는 데카메론 각이 될 수도 있는데 우리 어, 은유가 미성년자인 관계로 어, 제가 어, 어, 데카는 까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자, 은유야, 어, 그 반장이 너의 메시지와 그 사진을 보고 어떤 생각을 했을지, 자, 자릿수 상관없이 숫자 세 개 불러봐봐. 오삼십. 음, 보도록 할게요. 어, 느낌이 있어요. 어, 느낌이 있어. 네, 속궁합 보는 카드 있어요. 그게 데카메론이에요. 자, 은유 나로 오바 대답해봐봐. 어, 느낌 왔어?
자, 내가 상황극 해줄게. 어, 자, 그 아가 은윤이 어, 메시지를 보고 나서 어떻게 생각하면 어떻게 반응하면 어떻게 받아들일지야. 어, 은유랑 어, 약간 좀 거리감이 있다고 나는 생각했었거든. 어, 은유야, 사실은 내가 어, 니랑 뭐 쌩까고 뭐 이런 사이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은유 니가 나한테 좀 약간 거리를 두는 느낌, 두는 듯한 느낌이 들었었고, 그리고 은유 너만의 너 자신만의 되게 세계가 강한 아이같이 나는 느껴졌었거든. 근데 막상 어, 은유 니가 이렇게 메시지를 보낸게 보, 보, 보내니께네 어, 어, 내가 좀 어, 은유 너를 어, 잘못된 선입견으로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어. 어, 내가 이때까지 생각해왔던 은유의 이미지가 그냥 후루룩 무너지네. 어, 은유는 난 좀 약간 아웃사이더에다가 약간 본인만의 세계가 명확하고 주변 사람들하고 약간의 좀 가드라인 치는 느낌을 들었는데, 나도 그런 느낌을 들었었는데 전혀 그런 아이가 아니구나. 어. 근데 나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이 들어. 은유의 본연의 모습은 뭘까? 어, 은유의 본연의 모습은 뭘까? 어, 청순한 게 본연의 모습이고, 막 깨끗한 게 본연의 모습일까? 아니면 약간 왈가닥에다가 조금 약간, 어, 밝히기도 하는 약간, 어, 약간 새침대기 같은 여자일까? 어, 사실은 나 지금 네 메시지 확인하고 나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 아, 은유한테 이런 면이 있었단 말이야? 어, 은유가 이렇게, 어, 애교도 있고 사근사근하고 뭔가 이해심도 있고 배려심이 있는 여자라면은, 그래, 그럼 만약에 은유한테 이런 모습이 있다라면은, 맞아. 은유는 콧구멍에 코털도 안 날 거야. 그리고 방구도 안 낄 거고 있잖아. 우리 은유는 어, 머리카락도 많이 안 뽑히는 여자 같아. 어, 그 정도로 많은 어, 많은 다른 여자들이 갖지 못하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는 것 같아. 어, 나는 그게 신비주의 컨셉인 줄 알았는데, 어, 지금 생각해본 게네, 맞아. 그런 것 같아. 지금 은유 뭐 하고 있을까? 어, 은유 좀 공부하고 있을까? 뭐 양치하고 있을까? 똥 싸고 있을까? 머리 빗고 있을까? 뭐 하고 있을까? 아, 궁금하다. 어, 나 지금 약간 그런 희망이 들어. 어, 은유랑 약간 뭔가 벽이 있는 느낌이 항상 예전에는 들었었는데 이 메시지를 딱 보는 순간 하, 이 친구랑 내가 그래도 앞으로 뭔가 관계가 더 친해질 수 있다라는 희망을, 희망의 어떤 자신감, 확신감이 들었어. 은유야, 어, 내가 일단은 어, 네 메시지 확인하고 어, 뭐 주변 아이들을 통해서나 아니면 주변 그 주변 상황을 봐서 너의 동태를 내가 일단은 파악하기는 할 거야. 어, 내가 직접적으로 나한테 뭐 이렇게 적극적으로 다가가지 못하더라도 어, 이렇게 주변을 맴돌면서 살포시 눈빛을 줄 건데 어, 좀 나한테 어, 가드라인 좀 그만 치고 철통벽 그만하고 조금 어, 마음의 여지를 좀 열어줬으면 좋겠다. 나도 노력할게. 이렇게 나와요. 어떤지 알겠어?
즉 뭐냐면요, 이 아가 생각했을 때는 은유가 약간 아웃사이더로 생각했어요. 아웃사이더에다가 다가갈 수 없는 어떤 약간 그런 거 있잖아. 학교 다니다 보면은 남녀 합반이면은 억수 좀 약간 어, 아가 못생긴 것도 아니고 아가 들뜨러진 것도 아닌데 약간 자기만의 세계가 있는 아들 있잖아요. 그러면서 뭔가 범접할 수 없는 그런 벽이 있는 느낌? 어, 그런 느낌을 받고 있었는데 어, 메시지를 확인하는 순간 어, 그런 아는 아이구나라는 선입견을 버린대요. 어, 그러면서 생각을 한대요. 은유가 어, 뭐하고 있을까나 지금? 어, 상상의 나래를 펼친대요. 어, 그러다가 어, 지켜보면서 어, 뭔가 어, 좀 더 뭔가 어, 친구 관계로 뭔가 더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게끔 뭔가 희망을 갖겠대요. Anyway, 어, 카드는 긍정적으로 나왔어. 답해줄 거야. 어, 걱정하지 마. 은유 답해준다. 걱정하지 마라.